네, 오늘 PL경매 자산관리에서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수원시 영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역시 2회나 유찰돼서 감정가 대비 반값까지 유찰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바로 영통에 있는 건영 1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수인분당선과 매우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아파트 입지로서 상당히 좋은 물건인데요. 자, 그러면 물건 상세 내용과 위치 그리고 현재 시세 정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컨설팅 업무 요청이 필요하신 분들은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컨설팅 절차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번호 수원 2022 타경 50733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건영 1차 아파트고요. 층은 16층입니다. 49평, 조금 대형 평수고요. 감정가 9억 7,600에 2회 유찰돼서 최저가 4억 7,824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4,782만 4천원 준비해서 수원법원 참여하시면 되고요. 입찰은 5월 25일 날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네, 아파트 위치는 여기 있고요. 좌측으로는 여기 삼성전자 있고요. 수인분당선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죠. 네, 보시면 아파트 건영 1차가 바로 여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청명역하고는 뭐 도보로 걸어서 한 5분 이내 거리 위치하고 있고요. 아파트 뒤편으로는 신성초등학교 가깝게 있어서 초등학교를 둔 자녀 세대들에게도 상당히 좋은 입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아파트 단지 정보입니다. 502세대 총 6개 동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99년도입니다. 지역난방 열병합이고요. 현재 동일한 면적에 대해서 나와 있는 매물 호가는 7억 3천, 뭐 7억 5천 요 정도 선에 금액이 나와 있고요. 네, 실거래가 정보 보시면은요. 가장 최고로 거래됐던 때는 2021년도 9월에 9억 9,700까지 거래가 됐었네요. 그랬다가 많이 빠졌네요. 한 3억 정도 빠진 6억 9천으로 마지막 실거래가 됐었는데 현재 호가는 7억 3천 정도, 마지막 실거래가는 6억 9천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재 유찰된 최저가 4억 7,824만 원은요. 어쨌든 지금 호가 대비는 한 3억 정도, 마지막 실거래가 대비는 한 2억 정도 낮은 금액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영통 상당히 인기 있는 지역으로서 경쟁률 좀 다수 예상이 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입찰을 위해서는요, 사전에 거래 분석도 매우 중요하고요. 또 낙찰받기 위한 적정 입찰가 분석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저희 PL경매 자산관리 통해서 도움받게 되시면요, 이런 것들을 다 안내 받으실 수 있고요. 또 법원에 가실 때 저희가 입찰 안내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낙찰 이후에는 점유관계 해결하는 부분까지 저희가 이사하는 과정 전부 마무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희 대표번호 1644-1929로 연락 주시면 컨설팅에 관한 전반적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좋은 경매 물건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